나의 삶을 풍요롭게 채운 단 한 가지 비밀. 감사 간증 묵상 현승원. 우리는 매일 똑같은 일상을 살아갑니다. 이러한 이유로 어제와 오늘은 크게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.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졌다고 해도 그것이 내 인생을 크게 바꾸지는 않는다고 느낍니다. 우리나라는 지난 수십 년간 매일 조금씩 발전해왔고 이러한 변화 덕분에 우리는 더 나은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어느새 그 모든 것들이 익숙해져 특별함을 느끼기 어려워졌습니다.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환경을 보며 감사하기보다는 오히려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 과거보다 더 나아졌어야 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더 힘들고 비참하게 만듭니다. 저는 가끔 선교지를 방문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. 수돗물이 끊김없이 나오고 전기와 인터넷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큰 행복인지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. 문제는 우리가 자신보다 조금 더 잘 사는 사람들만 바라보며 모든 것들을 비교하고 그로 인해 모든 일에 대해 불만을 토로한다는 것입니다. 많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. 돈이 더 많으면 나는 행복해질 수 있어. 시간이 더 많으면 나는 행복해질 수 있어. 그러나 돈과 시간이 많아져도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과 비교하고 오히려 자신의 신세를 한탄합니다. 무언가를 얻는다 해도 결국 또 다른 비교로 이어질 뿐이며 감사가 아닌 허무함과 불만만 남을 뿐입니다. 우리가 사는 곳은 지금까지 크게 발전했고 우리도 과거보다 훨씬 더 나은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에게는 더 큰 비교의식과 허무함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대목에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. 우리가 추구하는 성공으로는 결코 우리의 인생을 감사로 이끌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단지 성공은 또 다른 비교를 만들 뿐입니다.
저는 그 누구보다도 큰 부를 이루었습니다. 누구랑 비교하더라도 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그 순간 제 인생에는 또 다른 비교의식과 허무함이 몰려왔습니다. 저도 제 자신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보였고 더 대단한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이것은 제가 실제로 경험한 것입니다. 제 인생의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해결되기까지는 여러 과정들이 필요했습니다. 더 많은 소유와 더 높은 지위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봤지만 그것은 진정한 해결책이 되지 못하였습니다. 아무리 좋은 것들을 사고 남들이 가질 수 없는 것들을 가져도 제 안을 채울 수는 없었습니다. 그러나 삶의 중심을 주님께 고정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제 안에 진정한 평안과 기쁨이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 것들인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아무리 잘 살게 되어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마음 안에 채워질 수 없다면 그것은 비교와 허무함만을 남깁니다. 오늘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